오늘 그 아로마 화학 하는 데 있어서 지난번에 우리가 했던 모노테르펜, 세스퀴테르펜, 그다음에 에스테르, 모노테르펜, 알코올까지 요 네 가지를 해봤었는데요.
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문 선생님께서 정리하신 거를 하나씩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첫 번째로 모노테르펜은 음, 기분을 up시키고 우리에게 활력을 주지요. 그러는 것에 도움이 되는 어, 오일은 레몬, 오렌지가 있습니다. 또 세스키테르펜은 어, 안정과 진정을 시켜주는데 코파이바 오일이 있습니다. 또 에스테르는 심리적 균형 감각을 유지하도록 해주고 또 긴장도 완화시켜주는데 여기에 도움이 되는 오일은 clary sage가 있습니다. 또 모노테르펜 알코올은 불안감을 해소해주고 우리에게 편안감을 제공해줍니다. 또 해당되는 좋은 오일은 라벤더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했을 때 모노테르펜 이거 되게 잘하셨어요, 선생님. 그리고 해당되는 오일 하나씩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이제 이거는 화학은 계속 반복해서 입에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서 그런 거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좀 얘기를 해보면서 진행하도록 해볼게요.
네.
그 오일 특성 구분표를 보셨죠?
네.
새로 된 거를 한 번 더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오일 특성 구분표 보면 가운데 테르펜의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위로는 작용기, 그 다음에 화학성분명, 에센셜 오일이 구성되어 있고, 지난번에 본 것처럼 이렇게 모노테르펜과 모노테르펜류, 그 다음에 뭐 리모넨이라던가 우리가 이제 신남알데히드 뭐 이런 것들도 보여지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일 관련된 것도 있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넘어갈게요. 모노테르펜에서 이제 문쌤이 하신 거는 기분 up 시켜준다 였죠.
네.
네, 거기서 그리고 에센셜 오일 중에서는 기억하시기 좋은 건
레몬이 있습니다.
네, 레몬이 있었죠. 오렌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침엽수류에도 있습니다. 뭐 cypress라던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저희가 조금 더 들어가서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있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 성분들은 거의 운향과에 많이 들어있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기운을 up시켜준다라는 부분을 얘기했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세스키테르펜은 이제 진정과 안정되는 걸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 이제 문쌤께서는 뭘 하셨죠?
코파이바.
네, 코파이바를 기억하셨어요. 이 코파이바는 수지에서 추출이 되고요. 나무 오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무지만 수지라는 거는 우리가 상처 났을 때 나오는 그런 송진 같은 거를 얘기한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모아가지고 수증기 증류법으로 만든 게 이제 코파이바라는 나무에서 추출한 거는 코파이바 오일, 네, frankincense나 myrrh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 세스키테르펜 하위에는 베타카리오필렌이 있는데 지금 문 선생님께서 고르신 이제 코파이바 같은 경우는 베타카리오필렌이라는 화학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이 정서적 균형감과 이제 잡티 발생을 줄이고 이제 우리 스크래치 피부에 미세하게 난 스크래치 같은 것도 커버해준다. 이제 재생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 함산소 화합물에 대해서 중에서 에스테르와 모노테르펜 알코올까지 했었는데요. 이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에스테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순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심리적인 균형과 긴장을 완화한다고 이제 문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꽃계열의 오일을 선생님이 고르셨을 때 뭘 하셨죠?
Clary sage.
네, clary sage라는 꽃 오일이 있어요. 그 오일도 이제 보시면 이제 linalyl acetate 또는 초산 리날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에스테르 군 안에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심신의 진정과 안정 효과를 주고 그다음에 잔잔한 향기로 마음의 위로를 주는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모노테르펜 알코올은 자극이 적고요. 에스테르보다는 자극이 좀 있을 수 있지만 자극이 독, 적고 독성이 낮아가지고 아이나 노인한테 사용할 수 있고 이 모노테르펜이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분을 조금 향상시키는 그런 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면역체계를 자극하지, 자극하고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여기 하위에 있는 오일은 화학 성분은 리날룰이라는 성분이 있죠. 이 리날룰이라는 성분이 불안감을 해소시키고 편안하게 해주는 그리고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대표적인 거로는 문쌤이 고르셨다? 어떤 게 있죠?
라벤더가 있습니다.
네, 라벤더가 있죠. 네, 라벤더가 이제 많이 들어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래서 우리가 베르가못에 대한 것을 지난번에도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제 베르가못은 좀 특이하다. 왜냐하면 운향과, 우리가 그냥 모노테르펜 함량이 많은 것처럼 우리가 보통 얘기했지만 이 베르가못은 최대 오십오 퍼센트 리모넨 성분이 있고요. 그 외에 에스테르 linalyl acetate와 모노테르펜 알코올도 함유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화병, 이 가슴이 답답한 그런 것들을 뻥 뚫어주는데 도움이 되고 또 이제 자기가 할 수, 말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이제 가슴을 시원하게 열어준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런 하위에 있는 성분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제 지난번에 하지 않은 부분을 좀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세스키테르펜 알코올. 세스키테르펜 알코올은 어떨까요? 세스키테르펜하고 같지만 이제 좀 더 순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문쌤 어땠죠?
네. 아, 이거는 어떤 작용을 하냐 이거죠?
네.
예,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어, 근육을 강화시키고 신경도 강화시키죠. 그래서 세스키테르펜 알코올이 많이 들어있는 데는 뿌리랑 꽃계열인데 그중에 특히 로즈랑 neroli 같은 그런 곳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세스키테르펜 알코올 중에 하위 알코올, 이제 하위 분야를 얘기를 하자면 santalol이라는 게 있어요. Santalol. 이게 알코올이니까 오엘로 끝나기 때문에 santalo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성분은요, 하와이안 sandalwood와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sandalwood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세스키테르펜 알코올에서 있는 santalol은 상쾌한 향이면서도 우리의 그 피부도 진정시키고 불안감을 가라앉히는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sandalwood 얘기할 때 어떤 얘기를 많이 했었죠?
음. 네.
네, sandalwood 얘기할 때.
네.
어,
Sandalwood는 이제 신경을 이렇게 강화시키고 그러는 거 보면 저 종교적인 오일이라고 그랬죠.
맞아요, 맞아요.
명상을 할 때 이렇게 뭐 맞는다거나 뭐 그, 그렇게 안정을 해주는 것 같으네요, 마음을.
네, 그래서 이제 맞습니다. 그래서 세스키테르펜 알코올, 이제 세스키테르펜이 원래 우리가 진정을 시킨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이제 이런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세스키테르펜보다는 조금 더 순하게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리고 종교적인 오일도 맞고요. 다음은 산화물을 볼게요. Oxide. Oxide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얘기했을 때 어떤 얘기를 했었죠, 선생님?
거담,
거담을 얘기를 하고 또한 거담 얘기하면 호흡, 호흡기와 관련된 것들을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표적인 오일은
유칼립투스.
하고 또 하나 있다면
아, 뭐더라? 유칼립투스하고 비슷, 비슷한 종류가 뭐가 있지? 비, 역할을 비슷하게 하- 아, 잘 모르겠는데요.
앞에 보시면
네? 아, <laughs> 로즈마리?
네, 유칼립투스가 머릿속에 딱 들어와 있으시네요.
아,
그래서 일단 oxide 얘기하면 유칼립투스가 딱 나오실 것 같아요.
음,
유칼립투스와 로즈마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을 보시면 이 로즈마리와 유칼립투스 안에 들어있는 건 oxide인데 일 콤마 팔 시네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일 콤마 팔 시네올이 들어있는 오일들은요, 대부분 건강한 호흡기와 관련돼 있고 활력과 생기를 주는 그런 향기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십팔 시네올을 유칼립톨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지난번에 chemotype에 관련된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 그것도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보시면 유칼립투스가 세 종류가 있다고 지난번에 한번 얘기 드렸잖아요. 첫 번째는 유칼립투스 앞에 밑에 보시면 첫 번째 거
Essential oil? 아, 아, 뭐, 어떤 거요?
학명.
한, 아, 유칼립투스 globulus?
그렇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유칼립투스 글로, globulus 같은 경우는 폐와 기관지에 좋고요.
아, globulus.
일 콤마 팔 시네올이 어, 얼마나 들어있죠?
어, 육십구 점 일 퍼센트가 들어있네요.
네, 일 퍼센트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실 거는 알파피넨과 베타피넨이 있잖아요. 알파피넨과 베타피넨은요, 모노테르펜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공부 중이야. 이따가 해. 응, 응,
네, 모노테르펜이다라고 모노테르펜이 들어있어요.
응.
자, 그리고 유칼립투스 두 번째는 radiata라는 게 있잖아요.
Radiata.
네, radiata는요, 미국에 있는 유칼립투스 오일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어디에서 좋다고 얘기했었죠, 지난번?
유칼립투스.
맨 밑에 보시면 대상.
어, 대상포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globulus 같은 경우는 호흡기에 좋아요.
아니, 아, 밑에 yes.
호흡기.
음.
그리고 약간의 자극성이 있거든요. Oxide 자체가 자극성이 있는데 이 radiata 같은 경우는요, 이제 어린아이들이 써도 순해요. 그리고 이제 피부에 관련된 거, 대상포진이나 피부 질환 관련된 거에 발라도 좋아요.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이제 들어왔어요.
네.
리모넨 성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다 리모넨 성분이 어느 정도 들어있죠.
음.
음. 그리고 유-, 레몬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아예 다르죠. 일 콤마 팔 시네올이 이 퍼센트밖에 들어있지 않아요. 대신에 citronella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트로넬라.
네. 얘는 방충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두 개 있는 유칼립투스 globulus와 유칼립투스 radiata 같은 경우와 지금 아예 조금 그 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를 요걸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일 콤마 팔 시네올이 지금 radiata랑 globulus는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있죠.
네.
그런데 레몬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요 이 퍼센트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호흡기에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운 유칼립투스예요.
음.
대신에 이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citronellol이나 citronella라는 이런 성분이 있기 때문에 방충 효과에 좋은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레몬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요, 이 우리가 지금 벌레 퇴치제 같은 거 만들 때 레몬 유칼립투스를 베이스로 써요. 그리고 마스크 톡톡을 만약에 만든다고 했을 때는 이 유칼립투스 globulus나 유칼립투스 radiata를 쓴다라는 것을 알면 좋아요. 요거를 성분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로즈마리를 좀 보려고 하거든요. 로즈마리 같은 경우는요. 네, 보시면 어때요? 똑같은 Rosmarinus officinalis라는 똑같은 학명을 가지고 있지만 이제 품 chemotype이 어디에서 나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얘기를 한번 지난번에 했었는데, 이 verbenone이라는 게 있고, 네, cineole이라는 게 있고 camphor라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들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걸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보시면 일 콤마 팔 cineole이 각각 다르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효능이 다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첫 번째 verbenone 같은 경우는요, 간과 쓸개를 강화시키는 그런 로즈마리라고 할 수 있고요. 일 콤마 팔 cineole이란 Rosmarinus officinalis 씨티 점 일 콤마 팔 cineole 같은 경우는 이제 호흡기 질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숨 쉬는데 좋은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그다음에 Rosmarinus officinalis 씨티 점 camphor라는 거는 통증에 효과적인 거죠. 왜냐하면 통증이라는 거는 그 우리가 그 통증 안정시켜주는 거는 케톤에 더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지금 퍼센테이지를 보셨을 때. 요렇게 이 성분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알데히드를 볼게요. 알데히드는 우리가 보통 어떤 얘기를 많이 했었죠? 문쌤?
신경계를 안정시킵니다.
네, 신경계를 안정시킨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이제 레몬그라스나 멜리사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거기에 중에 하나인데, 이제 요번에 나오는 하위 성분은요, 그 레몬그라스나 멜리사가 아니라 카시아나 시나몬에 들어있는 신남알데히드라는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이 신남알데히드가 카시아와 시나몬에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이 둘 다 알데히드잖아요. 그래서 중추신경계를 안정시켜요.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이 두 개 다 향신료. 카시아는 Chinese cinnamon이라고 얘기하고, 우리가 지금 보통 말하는 시나몬 같은 경우는 실론 시나몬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품종이 다른 거예요.
그리고 재배지도 다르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카시아 같은 경우는 중국을 비롯해서 인도네시아랑 요런 그쪽 동남아시아 계열에서 많이 재배가 되는 게 카시아고요. 시나몬 같은 경우는 실론 시나몬이라고 했기 때문에 인도, 인도에 있는 실론 섬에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둘 다 이제 앞에 Cinnamomum이라고 해서 다 앞에 학명은 같지만 뒤에는 좀 다르기 때문에 품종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에 케톤을 볼게요. 케톤은 점액을 묽게 한다고 우리가 항상 얘기를 했지만 여기서 조금 더 특징을 보자면 세포 재생을 자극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직 형성을 촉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helichrysum이라든가 로즈마리, 베티버 이런 오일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위에 있는 함산, 그 케톤의 하위 성분을 보시면은 캠퍼라는 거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어요. 캠퍼라는 성분은 아까 로즈마리에 들어있었는데 그 Rosmarinus officinalis 씨 티 점 캠퍼라고 있었잖아요. 그 캠퍼 자체가 이 근육통을 진정시키고 마사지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오, 그런 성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진통에 관련된 근육통, 특히 근육통에 관련된 거에서는 케톤에서 이런 이 캠퍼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것들이 근육통을 진정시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다른 것들도 있겠죠. 그래서 로즈마리나 이제 coriander 이런 것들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페놀이에요. 페놀. 페놀을 보시면 식물계에서 가장 강력한 살균, 항균, 항균과 살균 성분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보통은 뭐라고 얘기를 하죠? 강력한 항산화제.
산화제.
네, 강력한 항산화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신경계와 면역계를 자극을 해요. 그리고 산화 방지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타임, 오레가노, 클로브, 시나몬 이런 곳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오늘 이제 볼 거는 유제놀이에요. 유제놀은 어디에 많이 들어있냐면 클로브에 많이 들어있어요. 클로브. 그래서 이 항산화 역할을 하면서 이 클로, 유제놀이라는 성분은 클로브에 많이 들어있고 이 성분이 구강하고 치아 청결 유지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옛날에는 이 클로브가 그 마취 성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 클로브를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마취 효과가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우리 왜 치과에서 주사 맞으면 얼얼한 그런 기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페놀까지 얘기를 해봤고요. 다시 한번 이제 앞쪽으로 맨 앞으로 가보면 이제 오일 특성 구분표에서 지금 모노테르펜 알데히드 보이실까요? 모노테르펜 알데히드. 얘는 신남 알데히드 중에 시나몬과 카시아가 있어요. 시나몬과 카시아가 신남 알데히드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멜리사랑 레몬그라스 같은 경우는 geranial이랑 neral이라는 그런 하위 성분을 통해서 요 레몬그라스와 멜리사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모노 모던 에센셜 책에 보면은 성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조금 더 확인하시기 좋아요. 그다음에 이제 모노테르펜에서 이제 알코올과 에스테르 있었고요. 그 다음에 alpha-pinene에는 요런 cypress라던가 juniper berry, frankincense 같은 유가 alpha-pinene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sesquiterpene에서는 우리가 caryophyllene 하면서 copaiba 얘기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cedrol 있었고 santalol, santalol은 sandalwood에 많이 들어있는 그런 성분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박 선생님 지난번에 우리 얘기했었잖아요.
네.
그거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모노테르펜 한 가지씩 하고 이제 뭐 세스키테르펜 한 가지씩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네, 한번 얘기해 보실까요?
모노테르펜은 기분을 up시키고 활력을 준다. 오렌지, 자몽, 레몬 종류가 그런 데 속합니다.
네.
그리고 세스키테르펜은 진정 효과, 어, 안정과 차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copaiba, 대표적으로 copaiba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거가 에스테르. 에스테르는 심리적 균형과 긴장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가장 순한 오일에, 오일이 속하고 clary sage가 대표적으로 있고요. 모노테르펜 알코올은 불안감을 해소하고 편안함을 주, 주는 성분이고 대표적으로 라벤더에 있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선생님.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입으로 해보면은요, 조금 더 부드러워져요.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오늘은 이제 모노테르펜, 세스키테르펜, 그다음에 에스테르, 모노테르펜, 알코올까지 했고요. 다음 주에는 오늘 했던 것들을 좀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다음 주에는 모노테르펜부터 페놀까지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다음번에는 오늘 한 거를 다시 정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네, 그쵸. 오늘 한 걸 정리해가지고 다음 주에는 전체적으로 하는 걸로.
음.
근데 이 자료, 지금 우리 공부한 이 자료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네.
우리, 우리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볼 수 있냐고요?
네. 지금 여기 띄워놓은 거 그런 내용을 그 일 좀 그거는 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뭐 엄, 엄청 공부는 아니더라도 한 번 더 그거를 이렇게 보면은 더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자료를 볼 수 있어요?
그럼 아로, 아로마 전문가 힐링대학 유튜브를 그럼요, 올라와 있죠.
거기에 그대로 나와요?
저희 항상 수업한 거 올라와 있거든요.
아, 뭐, 뭐라 제목이 뭐예요?
그쪽에서 이제 새로 올라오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골라서 보기가 어려우시면 제가 이제 유튜브방에다가 올라가는 것들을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